시아 씨?
계약 결혼만 아니었으면 바로 꼬셨다.
네?
니네 반 반장 너무 섹시한 것 같아. 사실 매일 밤마다 걔랑 키스하는 꿈도 꿔. 야, 섹스 판타지 얘기 좀 그만해!
죽고 싶어!
쳐봐, 쳐봐!
괜찮아?
여전하네, 우리 예원이.
눈이 갑자기 왜 저래?
이 남편 바람났더라?
무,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, 당신? 뭐, 저, 증거 있어요? <clears throat>
저기서 키스한 거야? 이걸로 끝낼 생각하지 마.
알았어.